한 여자가 있습니다. 예순일곱의 나이에 새벽마다 걸레를 들고 남의 회사 바닥을 닦는 여자요. 그녀는 십 년 전 며느리를 잃었습니다. 아들의 이혼 소식에 가슴이 무너졌지만 이유는 끝내 듣지 못했죠. 그런데 그녀가 일하게 된 회사의 대표가 바로 그 며느리였다면 믿으시겠어요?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착하고 순했던 며느리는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엔 직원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냉혹한 여자가 서 있었죠. 그리고 우연히 발견한 한 장의 서류, 거기엔 십 년 전 며느리가 끝까지 숨겼던 비밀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이가 없다던 그녀가 사실은 출산을 했다는 기록이요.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올해 예순일곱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평범한 할머니겠죠. 새벽에 버스 타고 출근하는 청소부 아줌마, 그게 저예요. 남편이 세상 떠난 지 오 년째인데 그때부터 생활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아들한테 손 벌리긴 싫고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서 굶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시작한 게 청소일이에요. 지인 소개로 라온그룹이라는 회사에 면접을 봤는데 건물이 꽤 번듯하더라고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고 분위기가 활기찼습니다. 월급도 나쁘지 않았고 새벽 시간대라 낮에는 쉴 수 있으니까 저한텐 딱 맞는 자리였죠. 첫 출근 날 새벽 다섯 시에 도착했습니다. 건물 안은 텅 비어 있었고 제가 맡은 구역은 삼 층부터 오 층까지였어요. 이 나이에 이런 일을 하게 될 줄은 몰랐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불평할 처지가 아니잖아요. 저는 묵묵히 바닥을 닦고 쓰레기통을 비우고 창문을 닦았습니다. 며칠 지나니까 회사 분위기가 좀 파악됐어요. 직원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회사 대표가 꽤 무섭다고 하더군요. 야, 오늘 대표님 기분 어때? 몰라. 어제 회의 때 완전 살벌했는데. 젊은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대표가 여자라고 하던데 얼마나 무서우면 저렇게 벌벌 떨까 싶었습니다. 저야 대표랑 마주칠 일이 없으니까 별 상관없었지만요. 그렇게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오 층 대표실 앞 복도를 청소하고 있었는데 바닥에 뭔가 반짝이는 게 있더라고요. 허리 굽혀서 주웠더니 작은 펜던트였습니다. 목걸이에 달린 반쪽짜리 하트 모양이었는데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이게 왜 여기 있지? 손이 떨렸습니다. 이 펜던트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 십 년 전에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아들이랑 며느리 결혼할 때 축하 선물로 준 반쪽 목걸이. 하트를 반으로 나눠서 하나는 아들한테, 하나는 며느리한테 줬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 회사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펜던트를 손에 쥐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설마 이런 생각이 스쳤어요. 아닐 거야. 세상에 비슷한 목걸이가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근데 마음이 계속 불안했어요. 혹시나 싶어서 펜던트 뒷면을 봤더니 거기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영원히. 틀림없었습니다. 제가 새긴 글씨예요. 아들 결혼식이 이천십사 년 오월이었거든요. 대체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지? 며느리가 이 회사랑 무슨 관계가 있는 거야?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펜던트를 꺼내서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 며느리 민정이 얼굴이 떠올랐어요. 착하고 순했던 아이, 우리 아들한테 잘해줬던 아이. 근데 십 년 전에 갑자기 이혼하겠다고 했죠. 이유를 물어봐도 말을 안 했어요. 그냥 자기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만 했습니다. 저는 며느리가 다른 남자 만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원망했습니다. 십 년 동안이나요. 며칠 뒤 기회가 왔어요. 오 층 청소를 하고 있는데 회의실 쪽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슬쩍 다가가서 유리문 너머를 봤습니다. 회의실 안에 사람들이 앉아 있었고 맨 앞에 한 여자가 서 있었어요. 목소리가 날카롭더라고요. 이 정도 실적 가지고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다음 달까지 두 배로 올리세요. 안 되면 각오하시고요. 직원들이 숨도 못 쉬는 것 같았어요. 회의가 끝나고 여자가 서류를 정리하면서 돌아서는데 그 순간 얼굴이 보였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손에 들고 있던 걸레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민정이었어요. 우리 며느리 민정이요. 얼굴이 많이 변했더라고요. 옛날엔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인상이었는데 지금은 날카롭고 차가워 보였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민정이 맞나 믿기지 않았습니다. 민정이가 회의실에서 나와서 제 쪽으로 걸어왔어요. 저는 얼른 고개를 숙이고 걸레를 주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민정이가 제 옆을 지나갔습니다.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못 알아본 거예요. 저도 십 년 동안 많이 변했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민정이를 몰래 지켜봤어요. 민정이는 정말 무서운 대표였습니다. 직원들한테 차갑게 대하고 실수하면 가차없이 질책하고 회의 때마다 살벌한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한 번은 여자 직원 하나가 민정이 방에서 울면서 나오는 걸 봤습니다. 직원들 사이에서 민정이 평판은 최악이었어요. 악명 높은 여자 대표, 그게 민정이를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내가 알던 민정이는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대체 왜 이렇게 변한 거지? 그러다 기회가 왔습니다. 인사팀에서 오 층 대표실 청소를 제가 맡아달라는 거였어요. 저는 수락했습니다. 민정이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대표실 청소는 새벽 네 시에 했습니다.
처음 들어갔을 때 방이 생각보다 깔끔해서 놀랐어요. 냉정한 사람답게 방도 냉정하더라고요. 청소하면서 이것저것 살펴봤어요. 그러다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 책상 옆에 작은 금고가 있었는데 문이 반쯤 열려 있었습니다. 저는 망설였습니다. 남의 금고를 들여다보는 건 잘못된 일이잖아요. 근데 손이 저절로 움직였어요. 며느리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었거든요. 금고 안에 서류 몇 장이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서류를 넘겼습니다. 그러다 한 장의 종이에서 손이 멈췄어요. 출산 기록이었습니다. 이름 윤민정. 출산일 이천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아기 성별 여아. 눈을 의심했습니다. 출산? 민정이가 아이를 낳았다고요? 이혼할 때 민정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났어요. 아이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이 기록은 뭐예요? 이천십오 년이면 이혼하고 몇 달 뒤잖아요. 그 말은 이혼할 때 이미 임신 중이었다는 거예요? 손이 떨렸습니다. 민정이가 아이를 낳았어요. 우리 아들 아이를요. 근데 왜 숨긴 거지? 왜 없다고 한 거야? 저는 서류를 제자리에 놓고 금고 문을 닫았습니다. 이 비밀을 알게 된 게 맞는 건지 판단이 안 섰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잤어요. 내 손녀가 있었어요. 십 년 동안 몰랐던 손녀가요. 왜 말 안 했어, 민정아? 왜 숨기고 혼자 감당한 거야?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민정이한테 가서 다 안다고 말해야 하나? 결론이 안 났어요. 그래서 일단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대표실에 들어갔는데 민정이가 있었어요. 책상에 엎드려서 자고 있더라고요. 밤새 일하다 잠든 것 같았습니다. 민정이가 잠꼬대를 했어요. 엄마, 미안해. 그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민정이 얼굴에 눈물 자국이 있었어요. 자면서 울었던 거예요. 깨어있을 때의 차갑고 무서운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살며시 담요를 가져다 덮어줬어요. 민정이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직 이 아이 시어머니 마음이었거든요. 그 다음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민정이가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저기요. 혹시 제 방에서 뭐 본 거 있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아니요. 전 그냥 청소만 했습니다. 민정이가 저를 뚫어지게 쳐다봤어요. 의심하는 눈이었어요. 앞으로 청소할 때 제 물건은 건드리지 마세요. 민정이가 뭔가 눈치챈 것 같았어요. 며칠 동안 민정이가 저를 지켜보는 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민정이가 먼저 터졌어요. 어느 날 퇴근하려는데 민정이가 저를 불러 세웠습니다.
따라와요. 민정이가 대표실로 들어갔어요. 문이 닫히고 민정이가 저를 마주봤어요. 당신 누구예요? 왜 제 물건을 뒤졌어요? 전 뒤지지 않았는데요. 민정이가 금고를 가리켰어요. 여기요. 제가 분명히 닫고 갔는데 다음 날 열려 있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민정아. 민정이 표정이 굳었습니다. 민정아. 나야. 시어머니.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민정이가 저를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시어머니요? 그래. 한정순. 민준이 엄마야. 민정이 얼굴이 하얘졌어요. 어떻게? 왜 여기? 나도 몰랐어. 여기가 내 회사인 줄은. 청소 일자리 구하다가 오게 됐어. 민정이가 고개를 저었어요. 믿고 싶지 않다는 듯이요. 그래서요? 뭘 원하시는 거예요? 원하는 거 없어. 그냥 내가 궁금했어. 궁금하시다고요? 십 년 동안 연락도 안 하시더니? 민정이 목소리가 날카로웠어요. 내가 이혼할 때 어머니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나세요? 다시는 보기 싫다고 했잖아요. 그 말에 가슴이 찔렸습니다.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민정아, 그때는. 됐어요. 옛날 얘기 하고 싶지 않아요. 청소 일 그만두세요. 민정아. 더 이상 얘기 안 할 거예요. 나가세요. 민정이가 문을 열었어요. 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민정아, 나 하나만 물어보자. 아이. 내가 낳은 아이. 어디 있어? 민정이 얼굴이 돌처럼 굳었어요. 그것도 봤어요? 응. 출산 기록. 민정이가 눈을 감았어요. 손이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그건 어머니가 알 일 아니에요. 내 손녀잖아. 알 권리가 있지. 그 아이는 어머니 손녀가 아니에요. 민준 씨는 몰라요. 저 혼자 낳고 저 혼자 키웠어요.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왜 말 안 했어? 왜 숨긴 거야? 말하면 뭐가 달라졌을까요? 어머니가 저 반겨줬을까요? 대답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혼자 낳았어요. 이 회사도 그 아이 때문에 만든 거예요. 민정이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어머니, 이제 아셨으니까 그냥 가세요. 우리 서로 모르는 사람으로 살아요. 집에 돌아와서 밤새 울었습니다. 민정이가 왜 저렇게 변했는지 깨달았어요. 살아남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며칠 동안 회사에 안 갔습니다. 근데 마음이 놓이지 않았어요. 고민 끝에 민정이한테 다시 가기로 했습니다.
회사 근처 카페에서 민정이를 만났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저는 말했습니다. 미안해. 십 년 전에 내가 한 말 다 미안해. 이제 와서 그런 말 해봤자 뭐가 달라져요? 달라지는 거 없어. 그냥 미안하다고 하고 싶었어. 민정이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말할게요. 저 이혼할 때 민준 씨가 바람폈거든요. 가슴이 철렁했어요. 내가 임신한 거 알고도 다른 여자 만났어요. 근데 어머니한테 그 말을 어떻게 해요? 민준이가. 그래서 그냥 제가 잘못했다고 했어요. 어머니한테 민준 씨 욕하게 하기 싫었거든요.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지금 그 아이 아홉 살이에요. 제가 회사 키운 건 다 그 아이 때문이에요. 민정이가 눈물을 훔쳤어요. 어머니, 저 원망 안 해요. 근데 저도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저는 민정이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제 미안하다고 하지 마세요. 저 더 울어요. 민정이가 울면서 웃었습니다. 어머니, 그냥 가세요. 이제 저희는 남이에요. 그럴 수 없어. 내 손녀가 있는데 어떻게 모른 척해. 저는 민정이를 똑바로 봤습니다. 민정아, 나한테 기회 줘. 십 년 전에 못해준 거 이제라도 하고 싶어. 민정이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생각해 볼게요. 며칠 뒤 민정이한테 연락이 왔어요. 약속 장소에 갔더니 민정이가 먼저 와 있었어요. 근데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옆에 작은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어머니, 인사해요. 우리 딸 서연이에요. 아이가 저를 올려다봤어요. 눈이 우리 아들이랑 똑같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내 손녀가 눈앞에 있었거든요. 그래, 안녕. 나는 할머니야. 서연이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할머니요? 엄마 할머니 있었어? 민정이가 웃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따뜻한 웃음이었습니다. 응. 이제 생긴 거야. 저는 서연이를 끌어안았어요. 십 년 동안 몰랐던 손녀가 이제야 제 품에 안긴 거예요. 할머니, 왜 울어요? 할머니가 좀 울었네. 근데 슬퍼서 우는 거 아니야. 기뻐서 우는 거야. 그날 셋이서 밥을 먹고 공원도 갔어요. 서연이가 저한테 금방 마음을 열었습니다. 할머니, 또 놀러와요. 그래, 할머니 자주 올게. 그 뒤로 저는 자주 서연이를 만났습니다. 민정이도 점점 마음을 열었고요. 예전에 차갑던 모습이 조금씩 풀어지는 게 보였어요. 어느 날 민정이가 저를 불렀습니다.
어머니, 저 민준 씨한테 연락해볼까 해요. 서연이가 아빠 얼굴도 모르잖아요. 그건 내가 결정할 일이야. 서연이한테 아빠가 있다는 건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요. 며칠 뒤 민준이가 서연이를 처음 만났습니다. 민준이가 서연이를 보고 울더라고요. 민정이한테 무릎 꿇고 사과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못난 짓을 했어. 민정이는 담담하게 받아줬어요. 사과는 서연이한테 해요. 민준이가 서연이 앞에 앉았어요. 서연아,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너무 늦게 왔어. 서연이가 민준이를 빤히 쳐다봤어요. 아빠, 울지 마요. 이제 왔으니까 됐어요. 그 한마디에 다들 울었습니다. 그 뒤로 우리 가족은 다시 모이기 시작했어요. 민정이랑 민준이가 다시 합치진 않았습니다. 근데 서연이를 중심으로 새로운 가족 관계가 만들어졌어요. 민정이가 언젠가 저한테 그랬어요. 어머니, 감사해요. 다시 찾아와줘서요. 저는 민정이 손을 잡았어요. 나야말로 고마워. 서연이 혼자 키우느라 고생 많았어. 민정이가 울었어요. 어머니, 저 십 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누구한테도 말 못하고요. 알아. 다 알아. 이제 혼자 아니야. 저는 민정이를 안아줬어요. 민정아, 나도 있고 민준이도 있고. 우리 다 같이 서연이 키우자. 그렇게 우리 가족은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십 년의 공백이 있었지만 그 시간이 무의미하진 않았어요. 지금도 저는 새벽에 일어나요. 근데 청소하러 가는 게 아니라 서연이 아침밥 차려주러 가는 거예요. 할머니, 다녀올게요. 그래, 잘 다녀와. 그 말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손녀가 인사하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건지 처음 알았습니다. 사람은 변하는 거예요. 저도 변했고 민정이도 변했고 민준이도 변했습니다. 십 년이라는 시간이 우리 모두를 다르게 만들었지만 결국엔 다시 만났잖아요. 저는 남은 인생 동안 민정이랑 서연이 곁에 있을 거예요. 못해준 거 다 해주면서요. 늦었지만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렇죠? 이야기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또 다른 이야기들이 찾아옵니다.